이 차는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. 큰 문제가 있는데 무슨 문제냐면, 하, 이거를 문제가 뭐냐. 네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제 직업 중에 하나는 유튜브에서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제 채널의 아주 시그니처 중에 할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상품이 중고 bmw 오이공디인데, 지금 뒤에 보시는 이 두 대의 차량 전부 저희 집에서 운행하고 있는 중고 bmw 오이공입니다. 둘 다 중고차예요. 어, 자, 오늘 주제는 케이스 리포트입니다. 닥신이 중고 bmw 오이공디 두 대 구입했는데 두 대 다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고 있다. 그러니까 중고 bmw 오이공디 걱정 없이 사세요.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. 도전하세요. 개꿀이에요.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어, 케이스 리포트라고 하는 거는 내가 이 차량 두 대를 구입한 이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나는 문제가 없었다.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야, 닥신이 샀으니까 문제 없대. 어, 우리도 사도 되겠다. 자, 중고차는 중고차는 리스크가 있습니다. 분명히 그건 아셔야 돼요. 오늘 영상 주제는 뭐냐면 내가 구입한 중고 bmw 오이공디 요 두 대 케이스에 대해서 나의 경우 이 두 대가 정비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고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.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 에프 십오 오이공디 초창기형 버전이라서 엔진이 엔 사십칠 엔진으로 약간 구형 버전의 엔진이 들어있고요. 얘는 rear wheel drive, 그러니까 two wheel drive입니다. 사륜이 아니에요. 이 차는 이천십일 년식인데 제가 구입한 게 이천십칠 년도에 구입했고, 어, 그러니까 한 육 년 정도 된 차를 구입했고, 당시 구입 가격이 이천칠백육십만 원. 지금 이쪽에 보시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. 제가 구입한 시기는 이 작년 일 년 전에 구입했으니까 이천십구 년도 한 팔, 구월에 구입했고, 대략 전차주가 한 사 년 사 개월 정도 탄 상태를 제가 매입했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구입 당시 가격이 이천구백칠십만 원. 어, 이 차는 에프 십오 오이공디 후기형 버전이라서 엔진이 비 사십칠 엔진으로 약간 신형 버전입니다. 이 차는 엔진의 진동이 조금 작은 게 특징이고요. 조금 조용해졌다고 하는데 뭐 그건 조금 말씀드릴게요. 자, 두 대의 공통점은 뭐냐면 둘 다 중고차고요.
두 대 다 어, 전차주가 한 명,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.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일 인 소유예요. 일 인 소유. 우리나라 중고차 시장에는 아직 닥신티비를 안 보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있기 때문에 일 인 소유라는 그 가치의 프리미엄이 중고차 가격에 반영이 되기는 되는데 많이 되지 않습니다. 실제 가치보다. 그러니까 조금 더 지불하더라도 일 인 소유 차량을 고집하는 거는 대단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 소유주랑 그 이후에 중고로 매입하는 사람이랑, 저도 중고로 매입하지만 어, 차량을 관리하는 마인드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어, 첫 번째 차주는 약간 과장을 하면 거의 일억 가까운 돈을, 과장이 너무 심하지만 칠천만 원, 육천만 원 거의 생돈 주고 산 사람이잖아요. 시장에서의 가격은 떨어지지만 차주 입장에선 되게 큰 돈 주고 산 물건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관리를 보통 더 아끼지 않고 합니다. 근데 저처럼 이제 중고로 매입한 사람은 이게 뭐 이, 삼천만 원대에 구입한 차량이니까 엄청나게 막 애지중지하고 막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일억짜리 산 느낌으로 관리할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조금 편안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 이후에 구입자들은 또 더 그럴 수도 있겠죠. 두 대의 공통점이 또 뭐냐 하면 외판 문제없고 뼈다구 문제 없어요. 성능 기록부가 두 대가 다 깔끔했고요. 아무것도 없었고, 사실 외판은 교환이 있어도 상관없죠. 상관없는데 외판조차도 교환이 없으면 안에 뼈다구 먹었을 가능성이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외판도 안 먹으면 뭐 더 생각할 거리가 없어집니다, 사실상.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에서 외판 교환 내역을 교환이 없다고 표시하기는 글쎄 제 생각엔 좀 쉽지 않아요. 안쪽에 프레임 뼈다구 먹은 거는 조금 애매한 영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먹었어도 안 먹었다고 어떻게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어, 외판은 교환한 걸 교환 안 했다고 표시하기가 쉽진 않습니다. 보면 알만한 사람은 딱 보면 아닐까요? 둘 다 성능 기록부 깔끔했고 두 대 다 보험 내역, 카 히스토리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깔끔했어요. 자, 이제 보시면 한 가지 특징이 더 있는데요. 두 대 다, 어, 타이어가 미쉐린 타이어가 껴 있었습니다. 어, 제가 중고차 고르기 할 때 이제 스크린하는 하나의 시그널로서 타이어에 대한 언급을 항상 했죠. 여기 회색 차량은 미쉐린의 엠엑스 엠포라는 타이어가 끼고 있었고, 이 검은색 차량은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쓰리라는 타이어를 끼고 있었어요. 국내에서 그래도 가격이 어, 미쉐린 수입 타이어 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가격이 좀 비싸져요. 그러니까 최저가로 검색을 하면 좀 모르겠지만 오프라인에서 구입하면 거의 짝당 적어도 이십오만 원, 거의 삼십만 원 가까운 돈 하고 네 짝 깔면 뭐 백만 원 초반 나옵니다. 타이어조차도 조금 수입 타이어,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거를 선택할 정도면 그 차주의 이 차량에 대한 관리 상태를 어느 정도 추론할 수 있죠.
아닐 수도 있지만, 그래서 저는 항상 차를 구입할 때 일 인 소유, 그 다음에 외판 벽다구, 그 다음에 카히스토리, 그 다음에 타이어, 그 정도를 일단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외 나머지는 이제 하나씩 더 추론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요 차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식인데 제가 구입한 게 이천십칠 년도니까 그때 에스케이엔카 천안 직영 지점에서 구입했고요. 당시에는 에스케이엔카가 이제 직영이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케이카로 바뀌었죠. 어, 저는 온라인에서 이 매물을 딱 보고 딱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스케이엔카 천안 지점에 삼십만 원 딱 입금했고, 거기서 그냥 입금하면 물건 내린다고 했어요. 그래서 입금하니까 물건을 내렸고 주말에 가서 상태 확인하고 바로 업어왔습니다. 어, 그런 상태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강서구 쪽에 가면 그 가양동 매매단지 있잖아요. 거기서 구입했고, 제가 이제 에스케이엔카에서 차량을 구입할 때 뭐 케이카나 뭐 에스케이엔카 직영 뭐 이런 데서 구입하면 그나마 좀 절차적인 안정성이 있지만 조금 더 믿을 수 있지만, 엔카 직영이나 케이카가 아닌 일반 딜러한테 구입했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딜러의 판매 이력을 보면서 딜러의 성향을 알 수 있다고. 자, 우리가 뭐 침수차는 침수차 판매하는 딜러만 침수차를 다룹니다. 침수차를 다루지 않는 딜러는 매입도 하지 않아요. 침수차를 한번 팔아봐서 재미 본 딜러는 계속 침수차를 매입하겠죠. 어, 사고차를 팔아본 재미를 느낀 딜러는 계속 사고차를 팔고요. 사고차 판매하는 거 골치 아픈 딜러는 어, 전반적으로 좀 상태가 양호한 걸 자기가 골라서 매입합니다. 딜러도 하는 행동의 패턴이 좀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 딜러의 다른 매물을 보면서 딜러의 성향을 추론할 수 있고, 이 차량을 구입할 때도 어, 딜러의 다른 매물을 보면서 어느 정도 추론을 했습니다. 이거는 뭐 직영 매물이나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뭔가 그래도 좀 크게 무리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만약에 내가 이 차다 하고 딱 찍었는데 그 차를 보유하고 있는 딜러의 다른 매물이 다 개판 오 분 전이다. 그러면 어, 룰 아웃 소고해야 됩니다. 예. 일단 지금은 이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이 차량 그동안 정비 내역이 어떻게 됐는지. 이 차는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. 큰 문제가 있는데 무슨 문제냐면, 하, 이거를 문제가 뭐냐, 너무 문제가 없는 게 문제입니다. 이 차는 너무 문제가 없어요. 이 차를 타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 하면 인생이 너무 짧아서 슬프다, 약간 이런 느낌? 이 차는 제가 타다가 저희 아버지가 타고 있는 차예요. 구입 당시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 현재는 십칠만 킬로미터거든요. 이천십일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 튄 중고 bmw? 야, 이거 뭐 완전히 중고차 시장에서 사면 안 되는 차잖아요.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. 되게 리스크 높은 차인데 현재 이 차량은 어 그냥 뭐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소소하게 정비한 것들인데 그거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건데, 크게 봐서 구동계통, 주행하는데 뭐 잡소리, 말썽 부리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너무 멀쩡해서 문제예요. 너무 멀쩡하니까 이거를 판매하자면 거의 뭐 천만 원 초반인데 시장에서 가치가 거의 없는데 팔자니 너무 아깝고 계속 타자니 인생이 짧고, 사실은 인생이 막 이삼백 년 길면 이런 차는 한 이십 년 소유하고 싶을 것 같아요. 잘 정비하면서.
뭐 하다 보면 오백만 원 깨질 수도 있고 천만 원 깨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오백만 원, 천만 원 드리고 다시 rebuild 돼서 차량의 수명이 오 년 늘어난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. 일 년에 백만 원 깨지는 거잖아요. 이 차는 저희 아버지가 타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제가 벌은 돈이 별로 많지 않지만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어, 중고 bmw 이천십일 년식 타는 게 돈이 없어서 타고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바꿔라, 빨리 죽기 전에 차 바꾸고 많이 쓰고 이거저거 경험해보고 돈 다 써버리고 돌아가시라 이렇게 얘기하는데, 저희 아버지도 그런 얘기를 해요. 지금 환갑이 넘었으니까 지금 이 차가 마지막인지 다음 차가 마지막인지 다다음 차가 마지막인지, 자녀 수명이 무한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 차 저 차 뭐 경험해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이 차가 비록 멀쩡하지만, 근데 너무 멀쩡하니까 바꾸기도 애매하고 팔기도 애매하고, 그게 이 차의 문제입니다.